틀려서 틀려서 자꾸 지적을 받으니까 더 주눅이 들고 자신감은 딱 다운이 되고 연기가 뭐 안 되더라고요.
아,
그냥 부산 사투리가 너무 어려워서 했는데 사투리 그까이 거 뭐 어미만 조금 바꾸면 되지 했는데 그 사투리가 저에겐 너무나 큰 도전이었고요.
네. 네.
저는 말씀드렸듯이 그냥 사투리.
사투리가 정말 우리 배우님을 짓눌렀군요.
네, 네. 네, 그 일본어 그거 외우냐고 저 무척 고생했고요.
네.
그 사투리도 연기한 게 아니라 저 외워서 한 거예요.
아, 네.
그 다 인토네이션이 있고 근데 했다 이제 됐어 이제 다 외웠어. 돌았으면 처음 보는 말이고 그래서 그냥 제발 이것만 끝났으면 해서 하루하루 씬 끝날 때마다 빨간 줄 치면서 그냥 무거운 이 돌덩이를 내려놓은 것 같아갖고 저는 뭐 후회 없이 예, 끝까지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아, 네. 지금? 아니,
곧 사실 리딩 전날 까지도 우린 고민이 많아서 촬영 뭐 이틀 전인데 위경련으로 응급실에 새벽에 실려갔다고.
네.
왜냐면 제가 좀 사투리가 미진해 보이는 부분을 또 고쳤거든요. 다시 부산분 만나서 대사를 더 저는 좀 더 이제 쉽게 연기하게 하려고 또 고쳤는데 고친 것 자체가 주는 또 패닉 때문에
아, 감독님 또 콕 집어서 그걸 고치셨습니까? 스트레스 있죠?
쓰러지셨다고 얘기를 들어서 아, 잘 되고 있구나, 아, 이 정도 괜찮군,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
독하세요. 아, 네.
네.
잘 이겨내면 돼 라는 생각으로 저는 끝까지 밀어붙였던 것 같아요.